왜냐고요? 에이아이의 생명, 무배당, 원스톱 슈퍼 암보험이니까. 많이 걸리는 일반암도, 걱정 많아지는 생소한 암도, 큰 돈 드는 고액암과 똑같이 한 번에 크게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화를 한다. 왜? 궁금하니까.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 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확인 바랍니다.
콧물이 흘렀어. 어, 재채기도 나왔어. 코 막히고 답답하고 힘들었어. 그럴 땐 코에픽 알레르기 비염 치료 코에픽.
시리아 내전으로 무고한 이들의 삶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어린 샤하드는 집으로 날아든 폭격에 언니와 오빠를 잃었습니다. 이 작은 소녀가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집을 잃은 아수는 행여라도 엄마 손을 놓칠까 곁에 꼭 붙어 피난을 떠납니다. 유엔 난민기구는 샤하드, 아수와 같은 난민 보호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월 만 원으로 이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도움의 손길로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하고 아프고 상처 입은 아이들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누구도 스스로 난민이 되길 선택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세요. 난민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일팔구구 사공일공으로 지금 전화주세요.
더 즐겁게, 더 라이브,
I wish, I wish I knew.
더 라이브.
상담 완료 시 크게 더 크게 대용량 에어프라이어 무료.
원스톱 슈퍼 암보험. 왜?
일반암을 고액암과 똑같이 크게 보장한다고? 왜?
자주 걸리니까요. 여성암도 빠짐없이 꼼꼼하게 보장해야 합니다.
왜?
발병률이 증가하니까요.
보장은 든든하게 한 번에 크게 준다고?
왜? 아유, 많이 드니까요.
이렇게 많은 전화 주셨다고요?
왜냐고요? 에이아이의 생명 무배당 원스톱 슈퍼 암보험이니까. 많이 걸리는 일반암도, 걱정 많아지는 생소한 암도, 큰 돈 드는 고액암과 똑같이 한 번에 크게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화를 한다.
왜?
궁금하니까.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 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확인 바랍니다.
진짜 아이 맘하는 건 유플러스밖에 없어요.
아이들 나라만의 유피펜으로 신나는 생생댄스부터 신기한 영어책까지 놀면서 자라는 배움 습관.
해보세요. 일상이 바뀝니다.
Baking time.
Get some butter. Get some sugar.
Get some eggs.
Mix them together. Mix, mix, mix. Let's bake the cookies. 영어 좀 하는 가족 잉글리시 에그.
어떤 아이들은 전쟁과 재난의 무서움을 모릅니다. 사랑하는 누군가를 잃거나 굶주린 채 잠을 청하며 지독한 가뭄을 견딘 적도 없습니다. 어떤 아이들에게 세상은 안전한 곳이지만 아흐마드와 가브리엘라, 넬리의 세상은 달랐습니다. 전 세계 어린이 사분의 일이 전쟁과 재난의 그늘에 살고 있다면 이것은 세계적 재난입니다. 우리가 이 아이들의 싸움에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당신은 유니세프를 아이들 곁으로 보내 꼭 필요한 도움을 주고 아이들의 미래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지금 공팔공 칠칠삼 천사로 전화주셔서 월 이만 원을 후원해주세요. 넬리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전화주셔서 함께해주세요.
영웅씨.
아닌데요?
영웅씨?
아닌데요?
어, 당기세요.
키움을 하면 모두가 영웅. 국내 주식시장 점유율 십육 년 연속 일 위. 키움증권.
할머니, 난 그냥 오빠가 입던 거 입으면 돼.
열네 살 소정이는 오늘도 오빠가 오랫동안 입던 낡은 점퍼를 꺼내 입고 학교에 갑니다. 해진 소매 끝을 부여잡고 얼어붙은 손을 주머니 깊숙이 넣어보지만 시린 겨울바람 앞에서 소정이는 자꾸만 움츠러듭니다.
소정이와 할머니의 수급비는 단돈 오십만 원. 생계조차 버겁다는 걸 잘 아는 소정이는 지금껏 옷 사달란 말은커녕 먹고 싶은 것도 한번 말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도 보일러가 꺼진 춥고 비좁은 방에서 웅크린 채 잠이 드는 소정이. 소정이가 추운 겨울을 버틸 수 있도록 따뜻한 옷과 난방비를 선물해주세요. 일팔구구 공오일구 세이브 더 칠드런.
딸, 전화기가 고장났나 봐. 영상이 자꾸 끊겨. 데이터 다 써서 그래. 엄마도 데이터 무제한으로 바꿔야 되나? 비싼데 뭐하러 바꿔? 요금 좀 덜 내고 데이터 맘껏 쓸 수 없을까?
이런 참신한 생각 유플러스에선 가능합니다. 엘티이 파이브지 상관없이 삼만 원대 온가족 데이터 무제한 유플러스 투게더. 당신의 생각으로 일상을 바꿉니다. 엘지 유플러스.
Fifteen.
오늘 여기 이제 약간 바닷내음이 나고, 네. 오늘 인천 특집입니다.
아,
특집이에요.
아 근데 어디서 듣기로는 뭐 이게 추어탕도 뭐 서울식 있고 남원식 있고 뭐 다 식이 다르다 그러던데.
네. 맞아요. 맞아, 맞아. 네, 아무튼 그 얘기는 들었어요. 무엇을 상담하다 그 이상의 맛을 보게 됐어요.
어, 진짜요?
그 이상의 비주얼을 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추어탕 비주얼은 확실히 아닌 것 같다.
어, 진짜?
그 정도 자부심 있게 얘기하더라고요, 제작진께서.
그래요.
근데 오늘 상 받잖아요.
아, 그러네.
아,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요.
아, 배부르지 뭐.
축하는 하지만 안 먹어도 돼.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오, 뭐, 뭐 연락골 추어 마을?
아, 웰컴 아주 크게.
오, 여기 있구나.
오, 여기가 마을이 지정되어 있구나.
자, 그렇게 해서 말씀드린 순간 도착을 했습니다.
어, 도착했어요, 한 줄로 갈게요.
어, 웨딩 저기다.
추어 마을이야, 추어 마을.
아따, 이렇게 하니까 우리 저 무슨 산악회 아줌마들 놀러 오신 것 같다. 아이고, 자, 먹고 가자고. 아이고. 그러면 빨리 시킵시다.
시킬까요? 사장님. 네.
아,
아, 왜 이렇게 빠르셔, 이렇게.
오 분, 오 분 만에
우와, 반찬 진짜 많다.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때? 감칠맛을 보는 거야? 열무?
네, 저희 그 열무 무침이라고 해야 되죠, 지금? 열무 무침. 야, 이거 한번.
아, 더 먹고 싶었는데.
아. 형님, 면이 없는데 국수 먹은 느낌이야. 와.
늙은 호박으로 이렇게.
오.
와, 아, 집 반찬 느낌 나, 집 반찬.
부드러울 것 같아. 어, 맛있어, 맛있어.
깐족다.
빨리 빨리 쫓아.
시골 할머니.
오늘은 사장님이
직접 섞어주셨어요.
아, 섞어주신 거예요?
단순하게 우리 지금 방송하시는 분 아니잖아. 단순하게 가운데 있어요. 아, 그래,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어, 그럼 가운데
이거 처음일 수도 있죠.
그렇지.
처음이 어딘데?
이쪽이나 저쪽일 수 있지.
아니야. 아니야, 재밌으셨어요.
오늘 상 받으시는 분들 한번
그래, 그 기운으로.
대한민국 방송대상.
코미디언 남자 부문 유민상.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민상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쉽게 됐네요. 우리 어떡하냐.
이게 왔습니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야.
아니, 어제 이게, 이게 어떻게 추어탕일 수가 있어? 이거 매운탕 아니야? 나는 이제 추어탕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 그릇이 나오는 뚝배기 나오는 그거 생각했거든요.
아, 이, 이 동네만이 이게 있어요. 이 동네만.
요 임천식이라고 해도 될까요?
예.
아, 임천식.
야, 파도 아까 보면 대파도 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수제비랑 소면. 야, 이거 봐봐요. 자세히 보면 살만 떠 있어 계속. 너무나 곱게 갈아가지고. 밥 들어온다! 밥 온다!
오, 뭐야?
오!
이거 이게 무쇠밥 아닌가요?
무쇠밥.
오!
이게 시골이잖아요, 원래가 이게 시골 동네잖아요. 그 이런 밥 아니면 맛이 없어서 우리 식당 같은 데 가면 밥을 잘 안 먹어요.
그래. 아, 맞아. 먼저 사장님 입맛에 맞아야 맛있어야 되는 거야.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
오. 아, 이거 못 먹는다니까요.
아, 다 먹는.
아, 밥도 안 된다니까요. 다 못 먹어요.
다 못 먹어.
야, 소면이랑 수제비랑.
맛있겠다.
야, 이 걸쭉하게 어, 뜨거워.
들어가는
걸쭉한 거 봐.
오, 그래, 걸쭉한 거 봐. 이거.
아, 미치겠다 정말.
오.
아, 기본, 기본 맛을 한번 봅시다. 기본 맛을.
국물 자체에 미꾸라지 살이.
아, 굉장히 고소함이 느껴진다 지금 보기만 해도.
와.
추어탕 안 좋아하지 않잖아요.
있지. 와, 국물 진짜.
그렇지.
야.
와.
죽입니다. 야, 이게, 이게 진짜 너무
아, 남자용이다.
이 살, 살들이 완벽하게 떠 있거든요.
남자용이야.
지금 다 보이거든요. 눈에 보일 정도로 먹었을 때 살의 어떤 고소한 담백한 맛이 느껴지고, 이게 지금 파가 들어가서 그런지 파의 시원하고 매콤한 맛까지. 기본, 어, 기본 베이스 자체가 매콤하게 이거 우러나야 돼. 우러나는 비주얼이야.
아, 이거 오늘 미꾸라지까지 먹고 이거 오늘 밤에 잠 안 오겠는데 이거 그냥?
주무세요.
왜 형 불면증 있어요?
냄새나.
그렇지, 이런 거. 근데 진짜로 추어탕 너무 든든한 느낌이 쫙 들어오네요. 어, 어, 좋다. 응?
야, 수제, 수제. 파가 많이 들어간 게 또 마음에 드네.
아, 좋다. 아, 나 이거 좋다 이거.
음.
아, 너무 좋다.
아, 좋다 싶다.
추어탕 그다지 이렇게 나도 뭐 싫어하진 않지만 좋아하지도 않는데 이게 좋다. 아, 매콤한 수제비에 추어탕 그 향도 살짝 나고. 아, 나 이거
어, 진짜 좋다.
뼈가 안 씹혀요?
뼈, 뼈가 안 씹혀. 바르셨는지 채 한번 걸으신 것 같거든.
되게 많이 걸린 것 같은데 얼마나 많이 걸렀는지 살만 떠다녀.
어.
거의 뭐 뼈 씹히고 이런 게 거의 없어요 지금.
어. 얘가 그러니까 식당에서 먹는다는 느낌보다 그냥 진짜 여기서 이렇게 큰 통에 끓여서 같이 여럿이 그냥 어?
맞아.
뭐 일하고 나서 이렇게 먹는 그런 느낌.
남자들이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들어올 때부터 느낌이 약간 좀 외갓집 같은 느낌 아니었어요?
어, 맛이. 어.
어, 식당이라기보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유, 어. 어. 와.
우와.
와. 이 미꾸라지 갈아서 넣은 깊은 맛이 거의 육개장 수준이야. 잘 끓인 육개장 수준 깊은 맛이. 어. 와, 맛있다.
야, 파가 많이 들어간 게 또 마음에 드네. 개운하다 그냥 개운하고.
야, 우리 뭐 어디 가가지고 막 피레미 이런 거 잡아가지고 탁 해서 고추장 딱 넣어서 끓일 때도 있잖아. 근데 그럴 때 고추장에 그 이상한 군내 같은 게 끓이면 날 수가 있거든.
음. 음.
근데 아, 그 딱 얼큰한 맛만 딱 내고 그 고추장에 군내가 없다.
음. 걸쭉과 깔끔 거기 딱 경계선에 딱 있는 거야.
어,
국물 맛이.
아, 정말 맛있다.
아, 근데 너무 그래요?
내 스타일이 완전 달라. 어, 아, 추어탕을 이렇게 끓이는 것도 이렇게 맛있구나. 아니, 원래 추어탕은 우거지가 있어야 추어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렇게 파를 이게 또.
그러니까. 응.
난 이 스타일이 더 좋아.
어, 이 스타일이.
아, 그 햄이나 소고기 없는 부대찌개 먹는 것 같은 기분이고.
음.
야. 네? 아, 그럼 어죽처럼 되는구나, 이렇게. 오래 끓이니까.
진해. 아, 두 번째는 또 이제 약간 어죽 느낌도 나네요.
아,
걸쭉해져가지고 이제. 음.
그리고 소면이 이렇게 퍼지면서 아주 부드럽고, 아, 깊은 맛이다. 확실히 깊은 맛이 난다. 와. 아,
아, 든든하다 정말. 아,
밥을 먹어봐. 밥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아. <clears throat> 난 약간 요밥이 좋다. 고슬, 고슬밥. 아, 약간 고슬밥.
고슬밥이에요, 이거?
고소고소해. 음.
나 이게 좋아. 이게 약간.
나 콩 진짜 고소하다, 콩이.
아.
어, 맛있는 콩이야. 음. 콩 진짜 맛있다.
그래?
아,
진짜.
아, <laughs> 배고파.
아유, 야.
미안해, 엄마 때문에 나 못 먹나 봐. 열받나 봐. 데리고 가서 먹을 거야. 아, 진짜 맛있어 보인다.
문세현 씨, 닦을 때 왼- 왼팔 좀, 좀 조심하지 마.
아, 예.
제가 먹는데 계속, 예. 계속 이렇게 돼갖고 지금, 예.
아, 그래. 미안해.
제가, 아, 그쪽도 좋긴 좋네.
여기가
여기는 제, 저, 여기 목 닦아요, 이게.
아. <laughs> 근데 저도 왼손으로 먹을 수는 없어가지고 오른손으로 먹긴 먹어야 되니까.
아, 죄송해요. 근데.
지금 나, 나중에 되면 이거 손잡이
아,
예, 예.
될까봐 우리가.
네, 그냥.
어, 놀래라.
하나 더 합시다.
하나 더 합시다.
너무 오래 끓였나? 증발했나?
큰 거, 큰 거를?
분발해, 분발했어.
증발한 것 같아.
큰 거 하나 더 시킨다고, 큰 거 하나를?
너무 오래 끓였나? 아니, 뭐 어떻게 한 입만 하실 거면 큰 거 하고요. 한 입만 안 하실 거면.
사장님, 저희 큰 거 하나 더 주세요. 한 거 더 주세요, 큰 거.
묻었어요?
네. 배려한 사람들이에요. 아유, 무시무시해.
표정이 하나 더 해. 제정신이니 이래?
어?
아유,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맛있는 거 많아. 아.
그럼요.
저희 추어 튀김도 대짜로 하나만. 왔다, 왔다, 왔다.
오, 진짜 꼬치튀김 같다.
어우,
에이, 이거 있는데 이거 먹어야지.
뜨뜻하다. 뜨거워?
못 먹진 않을 거 아니야.
아, 먹어야지.
못 먹진 않을 거 아니야.
아, 먹어봐.
어, 소리가 왜 오이 씹는 소리가 나?
바삭바삭하니까.
아,
맛은 어때요?
음.
튀겨가지고 맛없는 거 있었어요.
아, 그렇지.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
다 먹어요? 먹어봐요.
맛있다. 뚱뚱한 애가 맛있어, 그냥.
튀김에는 간장 간장 쓴다.
네. 어?
튀김에 간장 마요네즈.
아,
안녕하십니까.
튀김에 마요네즈를 항상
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하셔가지고 슈퍼튀김이 당연히 있거든.
시작하겠습니다.
슈퍼튀김 오면은. 자, 요거 밀가루 튀김도 찍어 먹어.
어, 이건 그냥 맛있지 뭐. 내가 보기엔
아, 기본으로 하겠지.
듬뿍 찍어야 돼.
튀김은 마요네즈야. 이제 간장은 그냥 나온 것 같아. 튀김은 마요네즈야. 이제 간장은 그냥 나온 것 같아.
아,
튀김은 마요네즈라고? 나는 의외네.
음.
마요네즈에 간장 이런 거 안 넣고 그냥.
안 넣고.
아, 너무하다.
음.
아, 맛있는데.
그래, 마요네즈 더 맵다.
아, 그래요? 간장보다? 어, 진짜?
요거는 그냥 뭐, 저 짜장에서 먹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요거는 고소함을 더 가미시키잖아. 그래서 고소함이 더 땡기는 게 맞는 것 같아.
응?
간도 된다고 짭조름해서 마요네즈.
음.
이제 됐다.
어, 됐어?
응.